1968년 3월 16일 남베트남 마이라이 마을. 미 육군 찰리 중대 병사들이 헬기에서 내린다. 그들은 베트콩 소탕작전이라고 하지만 마을에는 노인, 여성, 아이들만 있었다. 오전 7시부터 학살이 시작되어 무차별 사격과 방화로 504명이 목숨을 잃는다. 당시 군은 베트콩 128명 사살이라고 발표한다. 그러나 현장에 있던 헬기 조종사 휴 톰슨 소위는 학살을 목격하고 동료 병사들을 향해 기관총까지 겨누면서 민간인 11명을 구출한다. 이 사건은 1년 넘게 은폐되다 내부 고발자에 의해 미국 전역에 알려졌고 그제서야 학살이 세계에 드러난다. 504명의 희생자, 단 한 명만 기소. 명령을 따랐던 군인들. 인간의 윤리와 도덕의 끝은 어딘가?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 Mystery Pulse.